칠월 이십일일 오늘은 이십 세기 가장 영향력 있는 소설가이자 저널리스트 어니스트 헤밍웨이 생일인데요. 대표작으로 소설 누구를 위하여종은울리나, 무기여잘있거라 등이 있으며 소설 노인과 바다로 천구백오십사 년 노벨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헤밍웨이는 소설가이기 이전에 기자였는데요. 일 차 세계대전과 스페인 내전, 이 차 세계대전의 종군 기자로 직접 참전하여 전쟁의 참상을 취재하고 보도하였습니다. 천팔백구십구 년 미국 일리노이주에서 태어난 헤밍웨이는 네 살 때부터 아버지에게 호수가 있는 별장에서 사냥과 낚시, 캠핑하는 법을 배웠다고 하는데요. 유년 시절의 경험 때문에 항상 자연 속에서 모험하는 삶을 동경했다고 합니다. 고등학교 시절 교내 신문반 활동을 하며 글쓰기의 매력에 빠지는데요. 고등학교를 졸업 후 대학 진학을 하지 않고 지역 신문사에 들어가 기자 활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지역 신문사에서 활동한 기간은 육 개월에 불과했지만 헤밍웨이 특유의 문체를 개발하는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헤밍웨이가 배운 신문기자 글쓰기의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짧은 문장을 써라. 첫 단락은 짧게 써라. 힘 있는 단어를 찾아 써라. 부정적인 표현을 사용하지 말고 긍정적인 표현을 써라.
헤밍웨이의 특유의 짧고 간결한 글쓰기 방식을 빙산이론이라고 하는데요. 바다에서 만난 빙산처럼 수면 위만 보이도록 하고 나머지는 독자의 상상에 맡깁니다. 놀라운 건 헤밍웨이의 소설은 노벨문학상을 받았지만 어려운 단어는 하나도 나오지 않기로 유명합니다. 그러다 보니 중고등학교 영어 교과서에 실리기도 하는데요. 이에 대해 헤밍웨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려운 단어를 써야만 감동이 나오는 건 아니니까요.
단순한 단어와 절제된 묘사만으로 충분히 감동을 이끌어내지만 전문가들은 읽기 쉬운 글이 가장 쓰기 어렵다고 얘기합니다.
읽기 쉬운 글을 쓰기 위해 처음부터 끝까지 최소 오십 번 넘게 고쳤습니다.
헤밍웨이의 빙산이론 문체가 얼마나 놀라운지를 드러내주는 일화가 있는데요. 여섯 단어로만 소설을 씁니다. 헤밍웨이 친구들이 단어 여섯 개만 써서 감동적인 소설을 쓸 수 있냐고 내기했는데요. 헤밍웨이는 즉석에서 이렇게 씁니다. 아기 신발 판매. 사용한 적 없음.